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에듀피디에서 국어를 강의하는 정원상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사일 치러진 군무원 칠 급 문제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군무원 구 급도 제가 해설 강의를 했고요. 군무원 칠 급 항상 더 모-, 어, 높은 목표를 향해서 도전하시는 분들 늘 응원해드리고 격려해드리며, 어, 그리고 또 냉정하게 또 우리 시험 문제들을 통해서 분석한 후 다음 시험을 위해 대비하셔야 하는 분들도 있고요. 또 이 시험을 정말 치르신 분들도 해설 강의를 듣고 또 어떤 게 부족했고 문제였는지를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기출문제는 객관적인 정답으로 검증된 거니까요. 소중합니다. 꼭 군무원 시험이 아니더라도 다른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한 이 해설 강의를 들으면 하나의 정답을 확인하는, 아, 좋은 시간, 귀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항상 우리는 지금 이 시간이 가장 젊은 시간이고요. 또 늘 도전해야 하는 청춘입니다. 그래서 오늘의 나는 내일의 나보다 젊다. 그러니 끊임없이 도전하라는 것, 절대 손해볼 수 없는 것, 절대 우리는 아깝지 않은 단어, 바로 도전이 되겠습니다. 아, 결과적으로 성공했거나 실패했거나라는 것은, 어, 세상의 가치고요. 우리는 새로운 것을 도전한 것만으로도 설레고 또 분명히 얻어내는 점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젊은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하면서 또 군무원 칠 급 해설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. 자, 군무원 칠 급은 지금 이제 공개된 게 이천이십 년부터 공식적으로 이제 문제가 행정직부터 공개가 되면서 이 개년 정도 이제 분석이 가능합니다. 물론 이제 이천이십 년 이전에 뭐 복원 문제들 요런 게 이제 구 급 시험에서는 존재하니까요. 구 급은 제가 길게 뭐 한 십 개년 정도 가까이는, 어, 복원에 대한 분석을 해드리지만 칠 급은 그래도 가장 가까이에 있는 이천이십, 이천이십일 이, 이 개년을 통해서 앞으로의 방향을 또 확인할 수 있는데요. 항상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중요한 내용들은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이제 일부 차이가 보이네요. 자, 특히 이제 어문 규정이 이천이십일, 어, 칠 급에서는 무려 여덟 문제, 구 급에서는 무려 일곱 문제가 나올 정도로 어문 규정의 비중이 상당히 높았어요. 그래서 이번 시험을 치른 제 제자들이 시험 당일날 저에게 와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어요. 선생님, 좀 평이했어요. 무난했어요 라고 합니다. 하지만 평이하다, 무난하다라는 것도 노력하신 분들에 의한 일종의 선물 같은 결과이죠. 보편적이다라고 하는 건 있지만 어느 시험이나 결코 가벼운 시험이라는 건 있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역시 어문 규정이 많다라는 것은 정오답이 명확했고 또 단편적인 문제들이 많았다라는 것을 증명합니다. 전년도보다는 상당히 문제수가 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.
자, 문학의 비중도 늘었네요. 어, 역시 다섯 문제 최대 일곱 문제였습니다. 자, 구급 시험에서는 이제 문학이 전년도에 한 문제밖에 안 나오면서 어, 그러나 이번 시험에서도 다섯 문제 이렇게 이제 늘었단 말이죠. 그래서 문학은 구급으로 보나 칠 급으로 보나 다섯 문제에서 일곱 문제 정도, 이렇게 가장 우리 군무원 시험에서 많이 출제되는 두 가지 어문 규정과 문학이다, 이렇게 말해도 어, 과언이 아니고요. 자, 비문학은 다섯 문제, 역시 뭐 전체적으로 뭐 국가직, 지방직, 서울시 이런 일행직 시험을 포함하여도 어, 이렇게 비문학은 다섯 문제, 뭐 또는 뭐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문제까지 지난 국가직 구급 칠, 어, 그리고 어, 서울시 지방직 구급에서는 모두 아홉 문제나 비문학이 출제되었거든요. 그런 걸로 보면 비문학의 비중은 이제 다음 이천이십이 년을 대비한다면 어문 규정은 조금 줄어들 수 있지만 비문학은 조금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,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순어휘 문제는 조금 줄기는 했는데요. 그래도 어휘라는 포괄적 영역 안에 한자, 한자성어, 속담 이런 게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어휘라는 자체만으로도 총 다섯 문제가 나온 셈인데요. 뭐 사전적 의미, 문맥적 의미, 어휘 간의 관계, 특히 이번 시험에서도 순화어 부분이 또 살짝 어려웠죠. 그래서 그러한 어휘들이 이제 두 문제로 분리를 했고요. 사실 이제 칠 급 시험은 구 급과 비교했을 때 뭐가 다르냐 이렇게 물어보면 한자의 비중의 차이 에 따라서 전년도 칠 급 시험에는 무려 세 문제나 한자가 나와서 가장 이제 변별력의 기준이 되었던 것인데, 이번 시험에는 군무원 구 급도 칠 급도 모두 한 문제 출제되었습니다. 한자를 너무 과도하게 내지 않겠다. 그러나 한자는 나온다. 이런 의도가 있다고 보아야 하고요. 자, 전년도에 나오지 않았을 뿐 군무원 구 급 시험에는 모두 출제되었던 한자 성어 그리고 속담 부분이 이번에는 한 문제씩 모두 출제가 되었습니다. 자, 다만 이번 시험에 좀 특이한 점이라면 보통은 시험에 나와야 하는 문법 부분들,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뭐 단어의 형성법, 즉 군무원도 좋아하는 합성어, 파생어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단일어까지도 확인하는 것, 아니면 품사 같은 문제들, 또 문장의 짜임, 문장 성분, 심지어는 음운의 변동, 이런 부분들이 한 문제도 이번에 나오지 않았어요. 참고로 군무원 구 급 시험에는 문법이 세 문제 나왔거든요. 그래서 전년도와 비교했을 때 문법을 한 문제도 안 주었던 것은 진짜 문법 때문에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고 열심히 노력하셨던 분들은 살짝 아쉬운 부분이에요. 왜? 골고루 나와줘야 하거든요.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안 나오면 허탈합니다. 아, 이러려고 내가 공부했나, 문법에 얼마나 내가 투자를 했는데 시험에 한 문제도 안 나오다니, 이런 좀 아쉬움이 있긴 한데요. 또 다음 시험에는 출제될 것으로 예상하니까 절대 포기하거나 버려서는 안 됩니다. 자음운론이 역시 전년도에는 자음 체계에서 출제가 되었는데 이번에 나오지 않았네요. 자, 이렇듯 다양한 영역 또 집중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들을 우선순위로 공부해 두시고 골고루 국어 전 영역을 대비하시는 것이 현명할 겁니다.